조호르바루 역으로 갔는데 갑자기 한 명이 안 보이는 거예요. 6 플러스 2면 8명이잖아요. 7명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뒤를 보니까 진영이가 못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. 여권을 찍으면 이렇게 절차에 따라 들어올 수 있는데 막 군인이 앞에서 no 막 뭐 이렇게 막 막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이지 제가 막 갔어요. 가서 막 이제 이야기를 했죠. 그러니까 진영이가 이 블랙리스트라는 거예요. 말레이시아. <laughs> 진짜 이게 뻥이 아닙니다, 여러분. 물어보세요, 이따 진영이가 말레이시아의 블랙리스트 사람이다. 그래서 너 안 된다. 그래서 아니다. My pastor, 나 pastor다. I'm pastor. We are 우리 SGA student. 우리 학생들이다. No, 아니 절대 아니다. 안 된대요. 제가 막 이렇게 항의를 하니까 이런 군인들이 총을 꺼내면서 저한테 Are you kidding me? 이러는 거예요. 저로 가라고 손 들고. 그래서 Put your hands up. 그래서 와, 손 들고 갔어요, 갔어요. 막 이동했어요. 이거 진짜 뻥이 아니에요, 여러분. 뻥이 아니에요. 진짜 물어보, 가인한테 물어. 막 이동했어요. 막 어디. 결국에는 진영이가 이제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<laughs> 진영이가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개찰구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.